청소년은 우리의 미래입니다. 우리의 희망입니다. 청소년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보살피고 돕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의무입니다. 청소년들의 밝은 미래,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이 앞장서겠습니다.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은 방송 댄스와 장구교실 등 청소년들의 건전한 여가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또 각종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체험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청소년들이 스스로 자신의 인권을 표현하고 인식을 확대하는 청소년 희망축제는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의 특화 사업입니다.
오늘 그 카드 만들기랑 생명나무 윷놀이랑 비석치기 해봤어요. 근데 이거 평소에는 하지 못했는데 하니까 이게 되게 재밌었고 음, 이런 체험이 더 많았어요.
청소년들의 꿈, 저희가 돕겠습니다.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들의 미래 직업 선택을 돕기 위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자신의 적성과 맞는 직업을 찾기 위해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은 우주과학과 방송 등 청소년들에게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체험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.
제가 와서 경험을 하고 또 이 자리에 서서 직접 말도 해보고 하니까 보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알 것 같고요. 어, 제가 이걸 함으로써 이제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뭐 이런 일도 배워야 되고 저렇게 행동도 해야 된다는 거를 제 스스로도 많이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태양계하고 애니메이션하고 로켓 보고 어, 태양계에 뭐뭐 있는지도 알게 됐어요. 우주에 관한 걸 잘 몰랐는데 우주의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재밌고 뿌듯했어요.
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에는 청소년들이 언제든지 쾌적하게 공부할 수 있는 이백이십육 석의 좌석을 갖춘 독서실이 있습니다. 스탠드와 사물함을 갖춘 개인 책상과 안락한 분위기는 청소년들의 학업에 집중력을 키워줍니다. 또 지역 주민과 소통하기 위해 발레와 요가, 기타와 라인댄스, 드럼 등 주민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토요일마다 가족이 함께 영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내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 여러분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자신의 능력과 끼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이 함께하겠습니다.